Fuck you like baby you and me I'm crazy. 내일 뭐 하냐고? 내일 T1 아카데미 뭐 하러 봐야 되고 그거 하고 뭐 방송하든지 뭐 하든지 알아 할게요. <laughs> 아예 그러고 뭐 할지 모르겠.
와, 진짜 미친 새끼네. 야, 야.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뭐 할지 모르겠어.
이건.
형도 아까 retake 보라는데 알아 할게요라고 했잖아. 나도 한번 해본 거야.
<laughs> 아니, 왜 retake 보라 그러는데 나.
<laughs> 그럼 왜 내일 나한테 내일 뭐 하냐 물어보는데.
retake 안 봐도 돼.
<laughs>
아, 그건 <laughs>
게임을 찾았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이게 지금 이게 형들 보고 배우잖아요.
이제 보자, 자.
이게 형이 이게 좀 안 좋아가지고 성격이 안 좋네, 이 형이.
아, 형 보고 배우면
형이 별로 안 좋아. 저도 알아 할게요. 네.
<laughs> 저도 하나 해줄게.
<laughs> 네.
알겠습니다.
알아 알겠습니다.
제, 아, 근데 어센트 제또 나 자신 없긴 해.
그럼 내가 하지. 국룰 조합 나왔다. 랭크 국룰 조합.
어떻게 질래?
어? 상대도 똑같아. 내 모든 걸 걸게. 다를 수가 없어.
상대 근데 뭔가 네온, 네온 사이퍼 냄새 나.
네온 나오면 무조건 이겨. <laughs> 조합 똑같죠? 네.
똑같은 거 같아.
<laughs> 말했잖아요. Smoke 어딨어?
스모커, 티비 스모커, 티비 스모커야.
Two nine
굼뜨긴.
메인세, 메인의 레버. 메레, 메레, 메레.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Side side side.
쿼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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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쿼드.
젠젠젠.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죽는 건
아,
될 뻔했잖아요.
재미없.
저거 좀 어떡해. 아, 나 제트 존나 잘 잡았어 방금. 진짜 말이 안 됐어.
살려둘 만한 녀석이
방금 진짜 핵이었어.
아, 그래요?
<laughs> 형 여기서 마샬을 사야 돼? 에올로를 사야 돼? 딱 정해봐.
마샬의 짝갑이야. 마, 마작이야, 마작.
마작. 마작기. 이거 마샬인데요.
Link link two link two.
그들 고반다. 봤어.
볼 수 없을걸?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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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두 명, 두 명, 두 명, 두 명, 두 명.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아야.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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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오. 아, 진짜 마샬.
적군이 한 명 남았.
Go peek together. Peek, peek together, peek together. Here, here, here. 아이, 뭐해?
아, 세상 쫄았네, 그냥. 세 쫄.
Spike down. 얘 끝까지 이길 것 같은데 뭔가?
감시포탑 설치.
아, 드디어. 아, 오진다, 오진다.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졌다. 뭐야?
뭔데 이거? 왜 눈을 안? 아, 야, 진짜. 아, 형 방송 잠깐 끝. <laughs>
<laughs>
내 말이 내
어, 그냥 오는데? 니 뒤로?
어!
한 명 남았습니다.
와, 씨발.
무결점 플레이.
그럴 수 있지. 아, 너무 당황했어. 내가 좀 많이 먹으려고 하다가.
그러니까 일 차는 근데 진짜 뭐야? 버그 아니야?
얘 좀 이상하지 않아?
뭐 이상한데?
나만 그렇게 느낀 게 아니구나.
눈을 가려주지.
말은 해줬다?
아!
원 메인?
에이에스.
Heaven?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얘 좀 이상해.
Heaven and main, heaven. 아, 위에, 위에.
포탑 전개.
어어어, 야, 야, <laughs> 위에, 위에는, 씨. 형, 좀 이상하지 않아? 아, 아닌가?
아, 이 사람 아이디 샀다. 어?
어, 진짜.
애써 침착한 척은 심장.
좀, 좀 이상한데? 나 mid 그냥 계속 싸워, 그냥. 미안한데. 나 mid.
아, 근데 이런 식으로 해야 돼. 데이터가 있고.
이 폰을 까버리네, 그냥.
이제 못 뛸걸?
파이팅 세이. 위에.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셋.
이게 누구 먹는 거야?
확실하잖아. 아, 여기 mid 들어와봐, 씨.
맛있는 거 맞아. 아, 근데 좋은데?
아, 다 죽인다, 그냥. 나 mid 그냥 존나 싸운다, 지금. 이거 가만히 있으면 이거 킬조이 데리고 못 이긴다, 이거. 킬조이 지금 포탑 지금 삼백육십 발 똑같은 거 까는 거 알지?
<laughs> 어.
씨티에 까가지고 계속 B main 깨 공짜로 먹히잖아, 지금. 근데 이거 지금 내가 mid에서 끝내야 돼, 지금.
나 일단 쇼티 성공.
어. 형, 얘네들 mid 한 세 명 나올 것 같거든. 땅땅땅으로 죽일게.
너만 믿을게, 레이나.
오른쪽, 오른쪽.
미친 새끼인가.
저리 비켜!
아니, 아니, 이게 지금, 이게 지금 말이 안 되는 게, 여러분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진짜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킬조이 세팅을 저렇게 하는 사람은 없어요. 이건 저 골드도 저렇게 안 해. 생각 있으면. 쟤는 지금 빡쳐가지고 오퍼 든 거 보이지? 난 마더포로 그냥 응수를 해버려. 나 탕탕, 나 맞아도 안 죽어, 일단.
지지.
야, 미드 드론, 이거 드론 필요하, 드론, 드론 필요한데?
에미와
야, 미도, 나,
이긴 한데?
투투투투투
어, 어, 무섭다.
제토 소바 토마토 토마토
비켜, 비켜, 비켜. 토마타 멈췄대, 멈췄, 멈췄다는데? 토마타가 멈췄다는 뜻인가?
아, 어디 가지 않다. 토마토, 이제 토마토.
토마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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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마토.
우리 캐주얼 좋아하는데 오빠한테?
토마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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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마토. 킬조이상! 세팅 똑같은 거 하지 말라 です. 어, 알람모드 까야 ですか? 어?
아, 어, 어!
우리 킬조이 본다, 나 이거.
와인을 안 봐주는 거야?
아, 형, 킬조이 이상하다. 형, 얘 뭐 안 하는, 왜 안 하는, 안 가는데, 이거를. 아, 킬조이 저거 이상해, 진짜.
백 퍼센트야, 백 퍼센트.
경계보 설치.
어, 알람을 깔았다! 알려줬나 본데, 누가.
수사 원에이 원모 기마스카
누가? 아, 이거 지금 남자친구 계정으로 하고 있네.
아하하. 그런 느낌으로.
아, 그런 느낌으로.
뭘 할 수 있냐고, 니들이. 깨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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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 아니, 킬조이야! 저걸 왜, 어, 뭐야, 뭐.
젠부.
하, 도망치는 게 좋을걸?
나 죽었어.
카운트다운 시작! 시작이다. 포탑 파괴.
음...
시야를
아, 킬조이야 진짜로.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형, 저 죽일 거면 저 죽인다.
스파이크 설치.
아, 킬조이야 사이트 공이 사이트에서 막공을 쓰지. 쓸 거면은 생각은 좋았지만 위치 선정이 아쉽다.
공수 교대.
어허?
어, 제 설치하는 키도 모를 것 같은데.
어. 아니, 러닝 하고 싶긴 해.
해! 러닝머신.
비 오잖아.
해!
박치.
Where go?
타임.
우리 킬조이 turret 뭐야 근데 이거?
Mid to Z. Marshal, Marshal.
<laughs> 확실하게 마시겠다. 어.
Here, here, here.
Nice.
고맙잖아.
빠졌잖아. 삐미 하나 더 있잖아.
B main one more.
One Asia, one mid.
네, 삐미 nice.
Nice.
삐야 마켓 마셔 마켓 마셔.
마켓 마켓 smoke please.
Uh, market one.
아, the left left. 아, 총 먹어, 총 먹어, 총 먹어. Vandal 먹어, Vandal 먹어. Vandal 먹으라고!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Vandal! Vandal, Vandal, Vandal 아리마스. 형, 나는 킬조이 때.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빨리 진짜 총 먹고 있으면 이겼잖아. 김성탄. 야, 김성탄. 킬조야, 타임 pick 해. 아니, 앞에서 나가야지. 백이네.
한 명은
에이메인, 에이메인, 원, 에이메인, 에이메인 쏘봐, 에이메인 쏘봐.
One M A. M one M A, one M A.
에이메인 쏘봐. 에이메인 쏘봐. 킬조이야! 킬조이야! 대신 플래시. 아, 못하는 것들 또 꼭 똥꼬집이 심해요, 그냥.
이제서
다섯 투하.
아, 나 미쳐버리겠네.
Right, left.
눈을
사이트클.
바로 바로 바로.
가봤어.
재장전 중.
시원하잖아, 어떤데? 아, 이걸 눈가를 왜 까? 애쇼 오빠 짜고 있잖아, 그러면. 잘 가라.
Three open.
에이. 눈을 가려주지.
Two, two, one more.
아, 씨발, 진짜. 뭐하냐, 얘들은. 야, 찐팬으로 화내지 마. 찐팬으로 화낸 적 없는데.
매치 포인트.
한번 보여드려?
마지막으로 보게 될
아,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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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한번 보여드려? 아, 나, 나 티오 나 잘릴 수도 있는데, 그러면 진짜. 아, 돈도 안 나오네, 그냥. 아, 짜증나. 아, 아, 팬가입 감사합니다. 태호 형, 그 시원하게 그 공항에 더 붙일 수 없을까?
저런 녀석들에게 질 순 없어.
태형이라면 가능할 것 같은데.
음.
나는 시원하게 미드 나갈래, 그냥.
빼도 가능하지?
이 새끼 숏 나오잖아.
아, 이거 뽑아 궁 쓸래.
이 새끼 숏 나오잖아. 총도 안 맞고 그냥 말한다고 타이밍 다 놓쳤고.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빨리 끝내. 아이디 산놈아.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빨리 뒤져요.
벤달소?
Heaven 나온 것도 모르는데. 와.
Nice.
절대
포기하지 않는다.
핵이다 핵. 형 잠깐만, 나 제대로 할게. 형 어디 갈까?
아, 이런 눈을 가려주지.
앞쪽을
라스트
시야 차단.
도망칠 곳은 없다.
나 여기 그냥 짱 박혀 있어 그냥.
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Sure, sure, sure.
못 봤어, 미안.
One more more.
One lane. One city.
재미있었어?
City then.
이제 내 차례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사이트, 사이트 걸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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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트 걸렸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수비팀 승리.
여, 여보세요?
걸렸다며.
여보세요?
사이트 걸렸다며.
아니, 한 명, 한 명 걸린 거 누군데, 그러면?
아니 사이트 걸렸다며.
아니.
예?
뭐야? 근데 최근 전적 삼 승 십칠 패 영 점 삼칠, 팔 킬 사 킬 사 킬 육 킬 육 킬 구 킬 팔 킬 팔 킬 삼 킬 영 킬 칠 킬.
어? 아, 나 이런 애가 다 있냐 그냥. 아 진짜.
와, 그지.
아, 이 정도면 근데 선방했어. 이 정도로 얘, 얘 데리고 이 정도 한 거면은 잘했어.
아, 잘해줬네, 잘해줬네.
아, 짱나.